네, 안녕하세요. 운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갓도 맥시멈 마이티 X 가샤트를 가지고 제가 재미있게 놀아봤는데요. 자, 오늘 가지고 놀 제품은 바로 하이퍼 무테키 가샤트입니다. 두말 없이 그냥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테이핑 하나는 쩐다. 자, 그러면은 열어서 왜 테이프가 발라져 있대? 열어서 꺼내고 닫고 다시 바르고 놔두고 다시 넣고 넣고 끝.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얘는 잠시 넘겨두고 얘를 한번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퍼 무적.
환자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
환자의 운명은 내가 바꾼다.
변신, 대변신,
변신, 대변신,
대변신, 대변신, 맥스 대변신, 하이퍼 대변신, 하이퍼 무적.
그리고 얘를 누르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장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네, 요렇게 들립니다. 뭐 별다른 기능은 없고 요렇게 끝이 납니다. 한 번만 더 눌러볼까요?
이게 답니다. 이렇게 하이퍼 무적과 갓도 맥시멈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미있고 발랄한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